자, 오늘 제가 소개해 줄 게임은요, 게임을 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얼굴은 보이지 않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은요, 후지 플러스라는 게임이에요. 저도 이 게임을 최근에 구입을 했고요. 저희가 중학교에 이제 그 자유학기제로 수업을 할 때에 뭐 반에 애들도 많고 또 이거를 금방 설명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, 저희가 보통 수업을 가면 한 반에 선생님들이 보통 2명씩 들어갈 때가 있는데, 이번에는 한 반에 선생님 한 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었고, 그리고 애들은 보통 한 33명, 35명 정도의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혼자서 빠른 시간 내에 빨리 아이들한테 이 보드게임을 알려주고 빨리 시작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구입한 게임이에요. 자, 근데 이 게임을 가지고 운영을 한 결과 참 좋은, 잘 선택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아이들이 잘했던 그런 게임이고요. 저희 센터에서도 우리가 교육을 할 때 교육 시작하기 전에 이제 이 게임 한번 하고 몇 번 하고 그리고 다른 교육 이제 메인 게임으로 들어가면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보면 카드가 이렇게 있는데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. 보통 한 10,000원대 정도인데 아마 제가 그 파쿠네도에서 이 게임을 구입을 했거든요. 근데 아마 그때는 아마 이벤트 기간이어 갖고 더 싸게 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value가 있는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되게 오랫동안 쉽게 편하게 그냥 금방 시작할 수 있는 게임이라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 게임은 후지 플러스라는 게임인데 여기 카드를 보면 카드가 총 90장이에요. 90장이고 숫자는 2부터 20까지가 있는데 2는 모두 16장, 그 다음에 3은 12장, 4는 9장, 제가 이거 잠깐 보겠습니다. 5는 8장, 그 다음에 6은 6하고 7은 6장, 그리고 8은 5장, 9에서 11까지는 4장이에요. 그리고 12부터 14장까지, 14번까지는 3장, 그 다음에 15는 2장, 그 다음에 20은 1장, 한 장밖에 없어요. 자, 그러면 이 게임을 90장을 잘 섞어서 한 사람당 6장씩 나눠주면 돼요. 자, 근데 우리가 뭐 6장을 나누라고 그런다고 해서 꼭 6장을 나눠야 된다, 저는 뭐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요 매뉴얼상 6장이긴 하지만 조금 아이들하고 좀 더 길게 하고 싶다, 아니면은 또 인원이 좀 작다, 그럴 경우에는 선생님이 그냥 뭐 한 8장씩 줘도 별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면 일단 저희가 이 게임은 해보니까 조금 여러 명이 하는 게 되게 재밌고요. 변수도 많아서 더 훨씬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학교에 저희가 33명이었는데 저희가 10명씩 해서 거의 3조로 나눠서 했거든요. 그래서 한 조당 한 10명 정도 앉았어요. 그리고 팀은 2명씩 한 조로 해갖고 4팀으로 하다가 4팀보다는 조금 더 많은 팀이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저희가 한 6팀으로도 만들어서 했거든요. 그랬을 때 이제 효과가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자, 6장씩 한번 나눠주도록 할게요. 자, 6장, 6장, 둘, 넷, 여섯. 여기도 둘, 넷, 6개. 자, 여기도 둘, 넷, 6개. 자, 이렇게 나눠줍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는 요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, 자, 그리고 각자가 받은 6장을 자신이 이렇게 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카드가 지금 현재로 뭐 그렇게 썩 좋게 카드가 들어온 것 같진 않아요. 제가 들어온 것은 4, 이렇게 7 있고요. 3 있고 4, 그 다음에 4, 3, 3 이렇게 밖에 없네요. 자, 그러면은 자, 이 게임은 자, 먼저 시작하는 사람이 자기 자신에 있는 카드 중에서 한 장을 그냥 이렇게 먼저 내려놓습니다. 자, 4 이렇게 내려놨어요. 자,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은 자신의 카드 중에서 일단 아무 숫자는 내릴 수는 있지만 일단은 4보다는 더 큰 수를 냈을 때에 이길 수 있는 거예요. 모든 사람이 내었을 때 내가 자신이 냈었던 카드가 제일 숫자가 크다. 그랬을 때 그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요. 거기에는 또 약간의 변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자, 그 다음 사람이요. 카드를 8 냈어요. 8. 자, 그럼 4 냈고 8 냈죠. 자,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은 8 냈고 4 냈는데 그 다음 사람이 4를 냈어요. 이렇게. 자, 4를 냈어요. 그러면 여기 8 냈고 4 냈고 4를 냈어요. 그러면 똑같은 숫자를 낼 경우에는요, 이 두 개가 연합이 되어서 이 두 개의 합한 수로 계산을 해줘요. 그러면 여기도 8, 여기도 더 이렇게 하면 4, 4 하면 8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는 쌤쌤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가 되는 거예요. 자, 근데 여기 있는 한 사람, 그 다음 사람이 4명이 했다 그럴 때 4, 4를 냈고 8을 냈을 때에, 자, 그러면 다음 사람이 4를 딱 하나 더 내버렸어요. 그러면 4, 4, 4 하면은 10이고 얘는 8이잖아요. 그러면 이 세 사람이 연합이 되어서 이 세 사람은 같이 이기게 되는 거고 이 사람만 진 거예요. 그러면 이 세 사람은 자신의 손으로 다시 카드 한 장을 보충을 받아야 돼요. 이렇게 받고 이 세 사람은 여기 있는 카드를 보충을 안 받아도 돼요. 그러면 결과로 봤을 때는 자신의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씩을 버리게 된 거죠. 그래서 자신의 있는 손에 있는 카드를 빨리 없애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자, 그러면 이 버렸던 카드는 이제 다시 여기다 버리고 또 다시 게임은 또 시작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제가 3을 냈어요. 자, 그런데 그 다음 사람도 3을 냈어요. 자, 그 다음 사람도 3을 냈어요. 자, 근데 그 다음 사람이 20을 냈어요. 이러면 아무리 연합을 해도 9기 때문에 20만 이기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세 사람은 20만 이겼기 때문에 20만 보충받지 안 받고 다른 사람은 한 장씩 한 장씩 다시 보충을 받아야 돼요. 자, 이 게임의 묘미는요, 여러 명이 했었을 때 암암리에 연합을 할까 안 할 건가, 아니면 다 같이 연합을 하는데 내 손에 큰 수가 나와서 그냥 혼자서 내서 혼자서 승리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3, 3, 2 같이 연합을 하다가 저기서 갑자기 4, 4가 이렇게 연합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변수가 많이 생기는 거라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재밌게 하는 이 게임인 것 같고, 또 설명이 아주 간단하면서도 이렇게 너무 다 합하고 연합하면서 암암리에 서로 이렇게 눈치로도 같이 합하면서 같이 이렇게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그런 재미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한 20명 정도 되면 팀으로 해가지고 한 팀당 한 세트씩 주고 한 개씩을 뽑아서 저 앞에다 전시를 하면서 같이 진행을 했었을 때에도 상당히 효과가 있고 되게 재밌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가격도 싸고 또 뭐 집에서나 가정에서나 뭐 아이들하고 간단하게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이렇게 친구들 또 아들의 친구들이 뭐 이렇게 집에 놀러 왔을 때 또 간단하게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재밌게 한번 해보시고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또 좋은 게임 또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